안녕하세요. 아린TV예요. 오늘 짠! 휴대폰 만들기 해볼 거예요. 그럼 고고! 상자 안에는 우선 꾸미기랑 휴대폰 만들기 천 2개, 앨범 보석, 딸기 꾸미기, 그 마지막으로 이게 되어 있어요. 본드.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요? 고고! 그럼 이제 시작할 건데 잠깐 우선 설명을 드려볼게요. 우선 이거 두 개에서 이걸 까서 이걸 이렇게 끼우고, 이거 두 개 있죠? 그걸 여기에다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다 하고, 여기는 붙이는 곳이고, 두 개 할 거니까 이것들 나누는 게 좋겠죠? 그럼 이제 나누러 가볼게요. 고고! 제가 얼른 나누고 올게요. 띠띠띠띠. 오렌지도. 다 나눴습니다. 우선 이렇게 짰으면 이제 여기다 짜볼게요. 여기 다 짜는 거예요. 우선 이렇게 짜는 거니까 저거 이걸 보고 해볼게요. 어떻게 짜는 거지? 가볼게요. 얼른 짜볼게요. 이따 만나요. 우선 시작해볼게요. 여기다.
이건 그냥 바닥에 내려놓고 두 손으로 이걸 잡고 해.
엄마가 좀
나오고 있는데?
아준아 아니야.
두 손으로 짜야지. 아니, 두 손으로 짜야지.
우선 여기 먼저 꾸며볼게요. 이건 저 걸로 꾸며볼게요. 우선 아탕사탕. 저 동생 아준이가 아탕 이고 있는데 조금 크네요, 아탕이. 쭉 딸기도 귀여워. 포도, 우리가 좋아하는 포도. 무슨 포도고. 오렌지랑 오렌지랑 조금 다른 것도 두 개 다시 드릴게요.
응, 응, 괜찮아.
괜찮아요. 라라핑 정도. 우선 우리가 아탕은 했으니까 수갑해. 그리고 이제 수가 없으니까 여기는 이걸 이렇게 나눠주고 우선 이거 두 개만 해볼게요.
응.
안 까져, 엄마. 이제 이거 두 개만 해. 정말 예쁘죠?
그냥 위에 얹으면 돼. 응. 또, 안
라임핑 엄표,
응,
딸기,
응,
아탕, 또 아탕,
응, 응.
부러진 아탕.
여기를 박으면 되겠다. 응, 응, 됐다.
이번엔 오렌지. 조금 남은 애 하나, 다른 데 조금 이것들 꾸며볼까요?
응.
짠, 완성됐어요. 아니, 이건 엄마 거 너무 예뻐서 이거는 저 거예요. 저 것도 예뻐요. 그럼 이제 나중에 저 핸드폰 생기면 붙이고 엄마 핸드폰은 지금 찍고 있는 게 엄마 핸드폰이니까 붙여줄게요. 그럼 다음 시간 또 만나요. ARINTV 맞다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꾹꾹. 안녕!